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아가방컴퍼니도 보시면 이게 시간이 이렇게 걸리죠. 세력들도 지겨워요. 나만 지겨운 게 아니야. 세력들도 지겨워 이거. 근데 바닥을 찍고 쭉 끌어올리죠. 네, 저점이 쭉 올라가고 있죠. 내가 여기서 일 차 매수 들어갔어. 춤에 따라갔어. 평단가 여기야. 지금 수익권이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세력들도 시간 투자할 때 나도 시간 투자하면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왜 개미들은 꼭 이런데 급등할 때 꼭대기에서 따라갈까요? 시간 투자하기 싫은 거예요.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서 따라가서 잠깐 먹고 나오고, 주식 용어라고 하죠. 천은 주식 용어인데, 네, 죄송합니다. 이런데 예, 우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천은 주식 용어라고 합니다. 네. 이런데 쳐 물려가지고 이게, 예, 주구장창 어, 이렇게 하락할 때 이런 데나 춤에 따라가다가 고점에서 평단가 만들어지고 이거 수익 실현도 못하고, 이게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의 뭐 성향들이고 주식 매매할 패턴들이에요. 예, 기다려가지고요. 시간 투자하면서 세력들하고 같이 움직인다. 그래, 세력 형들 같이 가자. 나도 좀 데리고 가줘. 형들 따라서 움직일게. 그래, 수익 내주면 나도 여기서 팔게. 이렇게 움직여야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고점에서 자꾸 매매를 할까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투자를 하는 겁니다. 기다림의 투자, 세력들과 같이 움직이면서 매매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